안녕!
안녕! 유라!
토니예요. 오늘 우리가 할 컨텐츠는 바로!
포켓몬 사다리게임! 출발부터 도착까지 끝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또 토니가 이기겠네. 이거 그냥 주사위만 잘 던지면 이기는 게임 아니야.
아니, 토니! 여기를 한번 잘 보라고. 여기 사다리가 있지?
응.
사다리에 도달하면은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 미끄럼틀에 걸리면 미끄러져 내려가야 한다고.
완전 곳곳에 함정들이 숨어있네? 아, 근데 여기 있는 R은 뭐야?
R 카드가 있어. 이 카드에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무조건 진행해야 돼. 근데 유라가 여기서 짠! 스페셜 룰을 준비했어.
스페셜 룰? 그, 그게 뭔데?
십, 이십, 삼십 등등 십 단위에 걸리면 그럼 이 룰렛을 돌려서 짠! 이 칸에 있는 미션을 무조건 수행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십 분간 영어 금... 피디 삼촌, 저한테 왜 이러세요?
<laughs> 이제 이 빈칸에는 우리가 벌칙을 정해서 넣으면 돼.
딱밤 맞기!
성대모사하기.
스쿼트 십 회. 어.
앞으로 일곱 번 전진하기.
포켓몬 카드 우리 각각 한 다섯 장 정도 갖고 와서 랜덤 뽑기.
어. 아, 랜덤 뽑기!
어.
좋았어. 나 진짜 안 봐준다.
<laughs> 나 좀 웃을게.
나 안 봐준다. 그리고 시작 전에 토니 승자의 선물이 있다고!
음. 아니, 피디 삼촌이 선물을 준비할 리가 없는데?
어, 아니야. 선물 주세요. 짠! 너무 귀엽다.
이게 선물이라고?
어.
나 이 악물고 게임할 거야.
이 약물고 할 거야?
나 진짜 각오해라.
열어서 약물 온다.
그러면 우리 주사위 던져서 큰 숫자 나온 사람이 먼저 가기로 하자.
그래.
하나, 둘, 셋.
자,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세요. 오.
오! 일, 이, 삼, 사, 오!
토니 갑니다.
오, 칠!
칠. 행운의 숫자 칠! 누리공 칠.
야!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나가면서 꼭 누리공 머리를 꼭 그렇게 밟아줘야만 했냐?
<laughs> 어, 미안해, 노래공. 오.
오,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응?
칠에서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토니.
아, 진짜 이번엔 진짜 헷갈렸어. 아니야, 진짜로.
유라 지켜보고 있다.
진짜 헷갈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나 잠깐 너무 많이 온 거 아니야?
거의 게임의 반을.
<laughs>
로켓단 뭐하니?
뭐하니?
로켓단!
일 좀 해.
오케이, 사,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야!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스페셜 당첨!
자,
제발 딱밤맞기랑.
미리 준비해야 되나?
아, 안 돼, 안 돼.
돌려 주세요! 어, 이마 들어.
아, 무서워요.
게임이니까. 아, 잘 안 들어갔는데?
토니 딱밤맞기 걸려라, 진짜 정말.
자, 갑니다. 어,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어, 드디어 로켓단 카드.
로켓단 카드! 여섯 칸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간다!
어, 이.
이, 하나, 둘.
그래, 유라, 천천히 가. 지금. <laughs> 지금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야?
오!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이.
금방, 금방 따라잡았네, 토니.
로켓단 카드. 로켓단.
세 칸.
어?
어, 큰 숫자. 예! 음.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일, 이, 삼, 사.
간다!
오!
일, 이, 삼, 사, 오. 아, 이거 무슨 일이고! 아, 이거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안 좋아해서 나 슬퍼했어.
아, 유라, 진짜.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건너가겠습니다.
아!
<laughs> 지나갈게요.
로켓단 카드 뽑으세요. 제발.
슉! 로켓단! 네 칸 앞으로! 유라가 너무 잘해서 어떡하지?
이제
내가 잘하는 거 드디어 찾았다.
처음부터 다시 하자, 그럼.
안 되지.
연습 게임.
No!
오케이.
오!
오. 일, 이, 삼, 사, 오. 아, 진짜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하나, 둘, 셋. 칠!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 이 정도 알지. 내려와. 응, 내려와, 내려와. 음.
어쩐지 너무 잘 간다 했다. 오!
그래, 나쁘지 않아.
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토니, 오늘 무슨 일이야?
삼십오로 내려왔다고. 아, 육십사에서 어떻게.
어, 어쩔 수 없어.
일단 잠만보 포기할게.
<laughs>
미안해, 잠만보!
한번 해볼게요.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 뭐.
<laughs>
오케이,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로켓단!
로켓단 카드만 오늘 진짜. 자! 일곱 칸 앞으로.
헐, 토니 조심해. <laughs> 조심해.
아, 나 심지어 이제 로켓단한테도 쫓기는 신세야?
<laughs> 자, 유라가 그러면 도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몇 나오면 도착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상. 삼 안 돼. 절대 삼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뿌이뿌이뿌이뿌이.
아, 진짜 이렇게 끝났다고?
잠만보!
아, 진짜 부럽다. 근데 진짜 부러운데 진짜 이거 용납 못해.
<laughs>
진짜 우리 한 판 더 하자. 한 판만.
한 판만 더?
어.
토니 못 참겠어? 질 수 없어? <laughs> 알았어, 토니.
우리 이번에는 그러면은 좀 더 심장 쫄깃해지고 짜릿한 게임을 위해서 주사위 하나로 하는 거 어때?
음. 좋아, 좋아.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또.
좋아요.
네네네. 이번에 제가 졌으니까 제가 먼저 던지는 게 예의 아닐런지.
아, 그게 예인가요? 저의 배려죠.
그렇게 묻는다면 말씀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갑니다!
싸!
싸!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니, 유라 너무 성의 없이 그냥 <laughs> 이제 한번 상품 얻었다 이거야?
아니, 아니야. 이거 주사위, 이거 내 전략이야, 전략. <laughs> 어쨌든 삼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알지, 알지. 아, 삼, 하나, 둘, 셋. 그래.
하나, 둘, 셋. 로켓단 카드. 포켓몬 잡으러 가자. 로켓단. 네 칸 앞으로.
네, 칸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오, 이건 우리 둘 다 약간 위험한데?
어, 위험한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어, 뭐야, 토니 내 피카츄 외쳐.
아니야, 아니야! 어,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실수였어요.
어, 이십.
로켓단.
로켓단 카드와 스페셜 룰도.
자, 그럼 스페셜 룰부터 한번 해볼게요. 내가 멈춰도 돼?
응.
안 멈추지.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피디, 피디 삼촌의 저주가 걸려있어, 지금.
십 분간 영어 금지. 만약에 영어를 썼으면 그럼 한 턴 쉬기. 카운트 시작!
지금부터 저는 묵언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대포단, 대, 대포단 종이 뽑겠습니다. 대포단.
응?
대타 출동 제일 먼저 간 주머니 괴물과 꼴찌 주머니 괴물 자리 바꾸기. 네, 하시죠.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어, 토니.
음. 아, 안 통해, 안 통해.
어, 어.
영어 쓰게 하려고 유도하는 거 안 통해. 내가 지금 한두 번 속는 게 아니야, 유라. 어라.
오. 일, 이, 삼, 사, 오.
어우.
어?
아니, 아니야. 오, 오, 오!
어? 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거는 아니야.
토니, 저번에 기억나? 유라가 오케이에 오만 말했는데도 카운트가 됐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때는, 그때는 크가 좀 들어갔어. 그, 그 키읔이 들어갔어. 그래서 그랬던 거야.
토니는 오 이래서 막 아우 네이티브 발음으로 오 이랬다고.
아니야. 나는, 아, 나는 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세, 나 원래. 일, 이, 삼, 사, 오!
<laughs> 앞으로 토니 숫자 어떻게 세나 내가 지켜볼 거야.
유라, 근데 진짜 이 악물고 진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
유, 유라만 재밌는 것 같은데?
아, 나만 재밌어?
내 차례야.
아. <laughs>
하, 이젠 차례까지, 차례까지.
오.
일, 이, 삼, 사, 오! 봤지? 나 원래 이렇게 해.
알았어. 야!
오!
아우! 일, 이, 삼, 사, 오! 일.
<laughs>
일어나. 어, 로켓단.
아! 대포단! 대포단!
아!
대포단 왜 그래? 대포 친구들 아홉 칸 앞으로.
<laughs> 그 친구들 아홉 칸.
와, 오늘, 오늘 쉽지 않네.
아니, 너무 재밌다.
<laughs> 너무 재밌다고?
<laughs> 흉! 하나.
아, 근데 진짜 지금 유라한테 응. 지금 뭔가 승자의 그 여유가 느껴져. 사다리 아니야?
아, 그렇네? <laughs> 유라가 올라갑니다.
생산자 삼촌 개입하지 마세요!
<laughs> 생, 생선자.
지금 유라 몰랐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갈게요.
오!
생산자 삼촌 진짜 지켜보고 있어요.
<laughs> 야! 일, 이, 삼, 사, 오! 짠! 나무 열매를 발견했다! 세 칸!
음.
전진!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이번 주사위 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어 금지는 끝난 거죠.
네.
아, 근데 오늘 진짜 정말 톤이 힘든 날이다. 어, 이, 와, 이, this game is so hard.
<laughs> 영어 맘 꿨어.
It's so hard to play.
<laughs> 토니 이렇게 영어 많이 한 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
Can I call my mom?
<laughs> Yes.
Okay, go ahead.
Go. 하나, 둘.
와, 이번 판도 지면은 진짜 토니의 굴욕이다, 진짜.
<laughs>
야, 그래.
오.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어, 스페셜 룰 당첨.
포켓몬 시니어, 제발 이번만 도와줘. 야!
뒤, <laughs> 뒤로 네 번 가기.
유라, 오늘 즐거운 게임이었어.
어? <laughs> 너무 즐겁지?
어, 나 먼저 갈게. 지금 학원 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학원? 학원 무슨 소리야?
안 속네? 하나, 둘, 셋, 넷.
야! 하나, 둘, 셋, 오! 내려갑니다. <laughs> 그래.
어, 또 이렇게 또 박진감 넘치게 또 되네.
게임은 언제, 언제, 어, 뭐야?
박 생산자 삼촌 왜 웃으세요?
<laughs>
<laughs>
생산자 삼촌 너무 웃겨.
예!
오!
텔레포드. 제일 먼저가 포켓몬과 자리 바꾸기.
하나, 둘, 셋!
바이바이.
어, 나 이렇게 뒤로 가본 적 처음이야. <laughs> 사!
하나, 둘, 셋, 넷.
션! 어, 뭐야?
이.
아!
이거 아까 내 기분 알겠지? 이게 진짜
격차가 벌어진 순간 게임을 포기하고 싶어지네.
벌어지지 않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laughs> 아, 그렇구나.
어, 어, 어.
어, 그렇구나.
아, 뭐야? 아, 근데 유라 진짜 철저하네. 진짜 철저하네.
아니, 좋은 것도 있으니까. 좋은 것도 있잖아.
응. 앞으로 일곱 칸
<laughs>
갑니다!
갑니다!
나 그냥 주사위 한 턴 쉴게.
한 달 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두 턴 쉴게.
두 턴 쉰다고?
세 턴 쉴게.
어, 토니, 나 이거 별로 안 세.
어?
안 세. 안 세, 안 세.
아, 이렇게 때린다고? 아, 잠깐만, 유라. 우리 깐부 아니었어.
아니야.
이렇게 때리려고?
아, 나 살살 때릴 거야. 살살.
아, 이렇게 때려. 이렇게, 이렇게 고정해서 때려.
알았어.
어, 시즈 모드 하고.
어, 나한테 이런 힘이.
여기 어디예요?
아, 여기는 우리가 지금 포켓몬 사다리 게임을 하고 있는데 토니가 이기고 있어. 토니가 이기고 있어.
근데 왜 이마가 아프죠, 자꾸?
아, 이거, 이거 기분 탓이야, 기분 탓. 후! 일, 이, 삼, 사, 오, 육! 로켓단 카드!
로켓단 카드 나왔습니다, 유라님.
로켓단 이 칸 앞으로!
이 칸 앞으로 움직이겠습니다. 하나, 둘.
나 거꾸로 해, 거꾸로.
하나, 아, 저희 차원에서는 숫자가 반대로 돼. 아! 자, 그럼 제가 주사위 던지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네. 아이고, 일이 나와버렸지 뭐예요?
아이고.
그럼 움직이겠습니다. 아. <laughs>
아, 오늘 무슨 일이야, 토니 무슨 일이지?
아, 일단 움직이겠습니다.
내가 진짜 지금 미안할 정도야. 일, 이, 삼, 사.
오!
저 골라갈게요.
어? 이렇게 되면 유라님이 이기시는 걸까요?
그렇죠?
어? 이, 일, 이?
이?
로켓단 카드 뽑겠습니다, 유라님.
네. 무서워.
일곱 칸 앞으로.
안 되겠다. 빨리 끝내버려야겠어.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로켓단 카드. 자.
다섯 칸 앞으로 움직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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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희 차원에서는 걸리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옵니다. 혹시 차원이라...
정신 차려!
아! 아! 아,
아, 깨우지 말걸.
아, 이마.
<laughs> 돈 괜찮아?
아, 그 와중에 일이, 일이 나와버렸네.
돈 정신 차려. 어, 일, 일, 일.
아, 아, 어, 어, 여기 아니지?
어, 됐다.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깜짝 놀랐어. 하나, 둘, 셋!
오, 질 수 없어!
<laughs> 짠! 일, 이, 삼, 사, 오, 육! 어떡해. 나 도착해서 이겼어!
아, 나 다른, 다른 차원으로 갈래! 유라 게임 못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의 포켓몬 사다리 게임은 유라의 올 승리! 우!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유라와 토니는 재밌는 게임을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